야, 너 일로 와봐. 너 왜 이렇게 사람 손 안 타?
<laughs> 일리 일로 와봐요. 이게 뭐야?
일로 와봐. 저기 가봐.
야, 강아지 용품 인스타 올렸는데 친구가 메시지 왔어. 너 또 멍줍했어? <laughs> 나 맨날 양줍하고 멍줍하는 줄 알아. 필리야, 이거 뭐야? 양고기? 필리야, 이거 뭐예요?
<laughs> 태풍이 나 개무시하고 가본다.
아이고, 여기 여기 여기. 아니야, 너도 줄까요? 너도 줘요. 필리 일로. 앙. 가져가서 먹어.